자, 이번 시간에는 타자 연습하는 시간입니다. 타자 연습을 어디서 하느냐? 여러분 홈런 기기 그 안에 있습니다. 자, 화면 보세요. 자, 여기 나오죠? 자, 이 중에서 어디를 가느냐? 어, 특별학습, 특별학습 안에 여기 홈런 타자 연습 있죠? 키보드 타자 연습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리 연습, 단어 연습, 단문 연습, 장문 연습, 타자 게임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자리 연습하고 단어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 이 타자 연습을 이십 분 동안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